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트빌 미라클골드 24K와 아트빌 NMN 토너와 NMN 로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트빌 미라클골드 24K는 자연 식물 성분들로 만들어져 피부 손상이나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해줍니다. 건조한 피부, 지성 피부, 민감한 피부 등 모든 피부 타입에 잘 작용합니다. 이 제품은 피부의 죽은 세포와 때를 제거하여 피부 호흡을 돕고 모공을 막히지 않게 합니다. 동시에 피부에 영양도 공급해줍니다. 미라클골드 24K는 brightening 필링 젤로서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고 변색을 감소시켜 피부톤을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화학적인 필링 젤보다 효과적이며 독한 화학 물질을 포함하지 않아 모든 피부 타입에 안전합니다. 또한 주름과 다크스팟의 출현을 줄여줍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좋은 안티에이징 페이스 젤로 탱탱하고 젊어 보이는 피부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요 성분으로는 마치현 추출물, 해당화 추출물, 눈연꽃 추출물, witch hazel 추출물, 피칸 추출물, 알란토인 추출물, 쉘 파우더, 24K 골드, 히알루론산 등이 있습니다. 미라클골드는 하루에 한 번, 세안 후 물기를 제거하고 혹은 세안하지 않고 바로 미라클골드를 적당량 덜어서 피부에 부드럽게 핸들링합니다. 화장을 한 경우에는 색조를 지우고 미라클골드를 적용합니다. 다음으로 아트빌 NMN 토너와 로션은 NMN 화장품의 효능과 효과를 제공합니다. NMN은 니코틴아미드 모노뉴클레오타이드로 피부세포의 활력을 증진시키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NMN은 피부의 재생을 촉진하고 주름을 줄이며 피부 탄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피부 장벽을 강화하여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트빌 NMN 토너는 적당량을 덜어서 피부에 부드럽게 20초쯤 핸들링해줍니다. 이 토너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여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피부결을 개선하고 건강하게 보이게 하며 잔주름과 주름을 줄여 피부를 젊고 생기 있게 보이게 합니다. 아트빌 NMN 로션은 적당량을 피부에 바르고 부드럽게 50초쯤 마사지합니다. 건조한 피부 타입이나 개선을 원하시는 분은 로션을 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바르고 잘 마사지합니다. 이 로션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더욱 탄력있고 탱탱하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젊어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트빌 미라클골드 24K와 아트빌 NMN 토너와 NMN 로션을 통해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가꾸어 보세요. 감사합니다.